부모와 자식 간 존중 회복 사랑과 경청의 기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방송에서는 가족, 특히 부모와 자식 사이에서 생길 수 있는 상처와 존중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서로를 기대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내가 무시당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 그 고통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크죠. 여러분은 혹시 내가 쏟은 사랑과 노력에 대해 상대방이 무심하게 반응할 때 느끼는 허탈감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그 해답을 사연과 철학, 심리학적 방법을 통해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 어머니의 이야기. 먼저 한 청취자분의 사연을 소개합니다. 이분은 오랫동안 혼자 아들을 키운 어머니입니다. 남편과 이혼 후 그녀는 아들의 성공만을 바라보며 모든 삶을 아들에게 내어주었습니다. 야근과 아르바이트로 학원비를 벌고 자신의 대부분을 아들에게 쏟았죠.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는 아무것도 모르잖아. 그냥 가만히 좀 있어. 그 말을 들은 어머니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쌓아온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진 듯한 기분이 들었죠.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아들을 위해 모든 것을 해주면서도 정작 존중받지 못했다는 사실을요. 여러분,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부모라면 어떤 마음이 들 것 같나요? 존중 회복을 위한 부모의 태도. 사랑과 헌신은 중요하지만 지나친 희생은 자식이 부모를 당연하게 여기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철학자 칸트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결코 수단이 아니라 목적이어야 한다. 부모 역시 자식을 위해 희생만 하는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되며 자식 역시 부모를 존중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 어머니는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너를 사랑하지만 내가 존중받지 못한다면 그 사랑은 지속될 수 없다. 단호하지만 비난이 아닌 대화의 태도가 아들의 행동을 돌아보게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김영철 씨의 사례. 다음은 김영철 씨의 사례입니다. 그는 평생 성실히 가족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하지만 대학 진학 후 아들은 점점 아버지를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영철 씨는 고민 끝에 솔직하게 아들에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나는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하지만 나는 너의 존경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인가? 아들은 잠시 당황했지만 곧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영철 씨는 경청하며 아들의 입장을 이해하려 노력했고 결국 두 사람은 서로의 존엄성을 확인하며 관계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부모와 자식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사랑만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비폭력 대화법 NVC. 부모와 자식 간 갈등 해결에는 비폭력 대화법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핵심은 4단계입니다. 관찰 행동을 판단 없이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감정 표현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전달하기. 욕구 드러내기 원하는 바를 명확히 말하기. 구체적 요청 실행 가능한 행동을 요청하기. 예를 들어 자식이 부모 말을 무시할 때 너는 항상 나를 무시해 대신 내가 말할 때 반응하지 않으면 나는 무시당하는 느낌이 들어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방식은 상대방이 방어적으로 반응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경청과 공감의 힘. 경청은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이 말하지 않은 부분까지 읽어내려는 노력입니다. 공감은 말만 고개를 끄덕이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상대의 감정에 동조하는 것입니다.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경청은 상대방이 스스로 치유하도록 돕는다. 부모와 자식 관계에서도 경청과 공감은 서로의 마음을 열고 존중을 회복하는 핵심 도구입니다. 결론. 부모와 자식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사랑만이 아니라 서로의 존엄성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며 구체적인 행동을 요청하는 대화는 관계를 회복하고 깊이를 더합니다. 여러분, 사랑 속에서도 스스로를 지키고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무리. 오늘 이야기를 통해 부모와 자식 모두가 서로의 마음과 존엄성을 이해하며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나눴습니다. 경청과 공감, 비폭력 대화법이 작은 씨앗이 되어 여러분 가정에도 건강한 소통이 이어지길 바랍니다.